한계를 뛰어넘으려면 그만한 대가가 필요한 것. 약자라고 봐주지 않아. 봤을 땐 늦어.
아니, 각오해주세요. 제 힘을 믿으세요.
감히 날 가로막아? 어떤 동물이라도 내 손을 거치면 다시 태어나지. 같이 달릴 사람을 찾나?
<laughs> 좋은 시간 되시길.
어떡해! 이렇게 다 젖어버리다니!
제가 도와드려도 될까요? <laughs> 기대하세요.
짓밟아주지. 하하!
대화는 안 되나요?
임무가 최우선이야.
싸움은 싫은데.
일단은.
너무 숨차. 이런 건 싫지.
그럼 시작하겠습니다.
예! 곰뱅이들 같으니. 자!
각오해, 아니, 각오해주세요. 이제 걱정 말아요.
날 따라올 수 있겠어?
<laughs> 좋은 시간 되시길.
초라한 자로군. 제법이구나. 제법이야. 미움이여. 그런 너에게 내리는 상이다.
힘을 통제하는 거야. 할 수 있어. 자,
내 힘을 나누어 주지.
건방지군. 너 따위에게 내가 패배할 것 같나?
나도 모르겠어. 보여줄까?
이런 시간 꿈만 같아요. 조금 아플 거예요.
오지 마세요.
곰뱅이들 같으니. 꽉 깨물.
그럼 시작하겠습니다.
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나 보군. 하!
같이 달릴 사람을 찾나? 정비는 해뒀으니까 한계까지 달려봐. 감히 날 가로막아?
좋은 시간 되시길.
운명을 시험해 보겠나.
제가 도와드려도 될까요? 그대가 바라는 대로.
날 따라올 수 있겠어?
이런 시간 꿈만 같아요.
예! 흥, 곰뱅이들 같으니. 꽉 깨물. 같이 달릴 사람을 찾나?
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줘서 고마워요.